고.
시민의 목소리를 증폭하는 그 품격 스피커, 고품격 스피커. 시민의 목소리를 증폭하는 고품격 스피커 정치신세계. 윤갑희예요.
야, 우리 화면에 안 나오잖아.
일 번을 누르세요.
자, 새로. 시민의 목소리를 증폭하는 <laughs>
<laughs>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합시다.
시민의 목소리를 증폭하는 고품격 스피커 정치신세계. 저는 진행을 맡은 하승주입니다.
네, 동아시아 따몽연구소 윤갑희입니다.
네.
아침부터요.
음.
그 김종인이 한일 해저 터널을 파겠다고 해가지고요. 난리 난리 개난리인데요.
음, 음, 음.
이거 일단 정치적인 의미부터 간단하게 좀 짚어보고 싶은데요.
아, 저는 뭐 요번 이 발표가 왜 나온지는 다 알잖아요.
네.
부산 가덕도 이것 때문에 국힘당 내부에서 계속 잡음 나오고 이러니까 이것 때문에 부산시장 선거 때문에 내놓는 나름대로의 정치적 승부수로 이걸 꺼낸 것 같은데,
뭐 받고 그러니까 가덕도 공항 받고 한일 해저 터널 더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아요.
아,
우리가 더 열심히 부산 사람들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어. 뭐 이런 거죠.
네. 근데 이거 저는 김종인의 정치적 자살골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 그 한일 해저터널 이야기가 처음 나온 건 일제시대부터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역사는 거의 백 년이 넘었고요.
자살골이요. 음.
어, 그리고 이게 뭐 나름대로 이런저런 걸로 계속 이 떡밥들이 올라왔는데 이 떡밥들이 올라온 것만 해도 삼십 년이 넘습니다. 그리고 예,
하수님 그런데요. 여기서 잠깐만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야 뭐 이제 국가 스케일로 생각하니까 우리 문파님들은 아, 그 한 파면 안 돼 그러지만 또 부산 시민 입장에서는 아, 이거 파면 뭐 일본 사람들도 관광 많이 오고 막 그렇게 좋은 거 아니야?
음, 네네.
뭐 하여튼 공사하니까 뭐 경기 살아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나요?
아, 네. 뭐 부산 근데 이게 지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보다 부산이 더 이해 당사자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는 것보다 부산 시민들이 여기 한일 해저 터널의 의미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도가 우리 저기 서울 사는 우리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 신공항 때도 저, 저희가 부, 제가 이제 부산시 민심을 잘 몰라가지고 하소연을 빡치게 했는데 이게 또 전국적인 민심하고도 많이 다른가 보죠.
<laughs> 아, 전국적인 민심도 한일 해저 터널이 뭔 개소리야 해가지고 안 좋은데요.
네.
부산에서는 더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부산 시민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아 진짜 한 삼십 년 정도 학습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게 뭐 한일 해저터널 한다고 하니까 뭐 바다 밑을 땅으로 판다는데 돈이 많이 들겠지 뭐 등등.
음, 네.
그리고 뭐 돈 들인 만큼 경제 영향 평가를 해보면 뭐 우리가 편익이 얼마고 비용이 얼마고 뭐 등등등 이런 얘기도 나오겠죠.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여태까지 떡밥들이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그동안 수없이 많은 이런저런 리포트들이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의 리포트들은 별로 안 좋게 나왔지. 그러니까 아직 아직 안 했지. 시작도 안 한 거죠. 그런데 정말로 이게 어 얼마나 뭐, 아, 뭐 또, 또 달리 말하면 파고 싶은 애들은 또 이거 하면 좋다 이런 식으로 레포트 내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뭐 압도적으로 많은 수는 하면 안 된다 쪽이긴 하지만서도 뭐 좋은 쪽으로 보면 뭐 이래 이래 하면 좋다니까 이렇게 얘기 나올 수도 있죠. 그런데 아, 이걸 뭐 숫자가 얼마니까 뭐 이래서 안 돼 이런 건 좀 사실 저는 좀 의미가 없다고 보고 그냥 상식적으로 어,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게 왜 안 된다 이런 거에 대한 답이 진짜로 말 그대로 직관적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음. 하 소장님 말씀대로 직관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죠. 제 직관은 음 그냥 뭐 일본 놈들 우리 저 유럽 유라시아로 막 뻗어 나가고 막 어 저기 그러는데 저기 남북 뭐 디제이 로드 막 연결되고 그러는데 그 일본이 홀라당 다 뺏어갈 것 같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반대하는 약간 정치적인 이유 저는 그런 게 있는데 하 소장님이 말씀하신 상식적인 로직은 뭡니까?
음. 네. 음. 음. 아, 요게 이미 선례가 있습니다.
음
선례가 있는데, 아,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 간의 고속철도 연결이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잠깐만요. 지도 좀 한번 그려주시죠.
지도. <laughs>
<laughs> 너무, 너무 감이 안 잡히는데 뭐 말레이시아는 어디고 싱가포르는 어디고
예. 아, 그, 저기 지도를 제가 띄웠어야 되는데 지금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말로만 설명할게.
사, 그, 말로요.
말레이시아는 말레이 반도라고 하는 저기 반도입니다. 반도인데 이 반도의 맨 끝에 똑 튀어나온데 여기에 싱가포르 섬이 하나 싹 파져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말레이시아 육지랑 싱가포르 사이에 엄청 좁아요, 바다가. 이 좁은데 다리가 두 개 연결돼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육로 두 개로 연결이 돼 있어요.
음,
근데 여기다가 어, 고속철도까지 하나 더 놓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근데 이제 말레이시아도 인프라 투자가 적어가지고 그쪽 교통 이런 거 엄청 안 좋거든요. 엄청 안 좋은데 고속철도 같은 거 놓으면은 뭐 말레이시아 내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이러는 거에 아주 도움이 되죠.
말레이시아가 우리나라, 싱가포르이 일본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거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 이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의 그 고속철도를 연결하자. 그러면 사실 다리 하나만 딱 놓으면 됩니다. 다리 하나만 딱 놓으면 돼요. 그런데 이걸 추진을 처음에 이제 얘기가 나온 게 이천십삼 년도가 그렇고 최종적으로 도장 찍은 게 이천십육 년도에 자 이제 합시다 도장 꽝 하면서 말레이시아 총리랑 아, 싱가포르 총리랑 같이 도장을 찍었습니다. 근데 이게 아, 이 도장 찍은 게 그때 당시에 말레이시아 총리가 라딥 라작 라작 총리라고.
네, 이름이 나집 라작.
예, 라작, 라작인가 라직인가 아무튼 라직이랍시다.
얘들은 이름도 이렇게 죠.
아, 이 라작이구나. 라작 총리인데 이 도장 찍은 것 때문에 날아갑니다.
나, 날아가요? 날아갔다는 게 탄핵단다는 뜻인가요?
아, 그 선거에서 져가지고 나가리 됐는데 그 말레이시아 총리 그러면 우리가 이름으로 옛날 저기 아저씨들은 너무 익숙한 이름인데 마하티르 총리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선거에서 져서. 네. 네.
아, 이분은 사실 그 독재자 뭐 이런 것도 있고 장기 집권 이런 것도 있고 이러는데 어쨌든 그 어, 아이엠에프 때 그때 에, 이 양반이 말 그대로 동남아의 뭐 리더 이런 식으로 쫙 떠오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망했어요. 예, 망했는데 그 이 양반이 옛날 아이엠에프 때 총리하던 사람이니까 지금 나이가 한 거의 구십 다 됐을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어 옛날 마하티르 전 총리가 이십 년 전에 그 총리가 완전 개빡이 쳐가지고 라작 저 새끼 저거 가만 놔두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뛰쳐나와가지고 아, 라작 저 새끼 떨어뜨려 하고 그 국민들한테 막 얘기하고 다녀가 실제로 라작이 떨어지고 어, 선거에서 지고 난 다음에 지금 감옥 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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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작이 그러니까 다리 놓자고 한 놈이죠.
어, 얘가 이제 라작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진짜로 이명박 타입입니다.
음흠.
지 돈 해먹을 거에 눈이 빨개가지고 국가의 이익이라고 하는 거에 진짜로 관심 없는 정말 정말 이명박 같은 애였던 거예요.
네.
그래서 과거 동남아의 나름 독재자이지만서도 나름대로 국가에 대한 어떤 공적인 마인드가 있던 마하티르 총리가 보기에도 전 총리가 보기에도 라작 이 새끼는 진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 새끼 떨어뜨려 어, 이런 운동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라작 총리의 이명박스러움과 어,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고속철도 연결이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자, 생각해 봅시다.
예.
말레이시아는 큰 나라예요. 길쭉하게 긴 나라야. 여기에 고속철도를 놓으려고 그러면 돈도 엄청 많이 들겠죠.
그쵸.
그렇죠. 그리고 싱가포르는 어, 싱가포르는 조만한 섬이에요. 그죠?
네.
그냥 여의도 뭐라 생각을 해봅시다.
네.
여의도. 여의도 같은 섬이야. 또 여기서 여의도까지 다리 하나만 딱 연결하면 연결이 돼. 그러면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고속철도를 놓는데 돈은 어디가 많이 들겠습니까?
돈이야 반씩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말, 아, 그, 저기, 다리 놓는 데 드는 비용. 반씩 낸다 칩시다.
네.
근데 전체적인 총 비용으로 따지고 그러면 말레이시아가 고속도로 철도를, 고속도로를 주고 나라에 다 깔아야 되니까 돈은 엄청 많이 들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싱가포르는 다리 내는데 비용, 우리가 반 더 낼게! 한 팔십 퍼센트까지 낼게! 이렇다고 칩시다.
네.
그런다 하더라도 싱가포르가 내는 돈은 전체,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전체 총 철도 만드는 데에 비하면 진짜 푼돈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싱가포르는 돈 한 푼도 안 드는 건 마찬가지야. 그런데 이 이익은 누가 보겠습니까? 이익은 싱가포르는 아, 이 철도의 기착역이자 종착역이 됩니다.
다 죄다 싱가포르 아닙니까?
그죠? 맨 끝에 있으니까 싱가포르에 더 갈 데는 없잖아.
음, 그렇죠. 네네.
싱가포르에서 출발하고 도착하는 맨 끝역이 됩니다. 이 끝역이 중간의 역보다도 누가 봐도 당연히 제일 큰 수혜를 보겠죠.
종점인데요.
종점이 되는 거니까.
종점이 왜 수혜를 보는 겁니까?
종점에서 모든 게 시작이 되고 끝이 나니까.
음.
게다가 싱가포르의 항만이라든가 이런 게 더 잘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중국에서 뭐 싱가포르까지 쭉 고속철도를 통해서 사람이든 뭐 물건이든 이렇게 실어와.
아하, 그, 그, 그렇겠네요. 네.
싱가포르에서 다시 그걸로 배로 실어가지고 다른 데로 가. 이런 것들도 얼마든지 가능하고.
음.
그러니까 말레이시아는 이 고속철도가 연결되면 통과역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아.
사람이 통과역이 되지 오히려 그 이렇게 해서 쌓여진 사람이나 물자의 이동은 싱가포르에 다 쌓일 거 아니냐는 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그 대, 대륙에서 이렇게 온 손님들이 일단 여기 내, 저기 말레이시아에 내려가지고 배라도 한번 타면은 거기서 까까를 먹어도 많이 먹을 텐데 그냥 쓱 지나가 버린다는 그런 얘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바로 그냥 쭉 지나가 싱가포르까지 가버리는 경우가 훨씬 많을 거라는 거죠.
음. 라작 통, 총리 그거 참 매국노네.
그래가지고 싱, 어, 말레이시아 사람들도 처음에 그 얘기를 하길래 아니 왜 싱가포르 좋은 일만 하려고 저 날린 거야?
음.
라고 해서 다 싫어하고, 반면 싱가포르에서는 진짜 말 그대로 쥐죽은 듯이 조용.
브라보. 아, 표정, 표정 관리 들어가자.
어, 속, 어, 표정 관리를 해가지고 음. 말레이시아 애들이 이거 알아채면 안 되는데 우리 너무 좋아하는 티 내면 안 되는데 함,
이게, 이게 이런 거죠. 그 고속 철도 연결하는 거? 그 우리 관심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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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 하자고 하니까 하는 거지.
<laughs> 오늘, 오늘 드라마 뭐 하더라?
어, 뭐.
뭐 이런 분위기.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싱가포르 애들은 정말 긴장을 했고, 정말로 싱가포르에서는 대놓고 하면 오히려 역효과 날까봐 말은 못하지만 그 라작 총리의 그 다음 선거 때 라작을 정말 정말 많이 응원을 했어요.
네.
많이 응원을 하는데 아, 이 분노한 말레이시아 시민들의 이, 이거를 이겨낼 수는 없었었죠.
네. 네. 그러면은 저기 일본 놈들이 지금 <laughs> 김종인을 많이 응원하겠네요. 이번 부산시장 보궐선거 열심히 지켜보고 있겠네요.
아, 네, 그, 호-, 뭐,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국힘당의 조국이 지금 위기에 처해가지고 이를 구하기 위해서 저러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고속철도 연결을 해가지고 당시 이천삼 년도인가 이때도 한번 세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음. 네. 네.
나왔는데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가지고 이게 또 군사적인 목적도 있고 뭐 경제적인 것 뭐 등등등이 다 있습니다. 그걸 다 들어서 안 된다 그랬는데 단순히 생각을 해봐도 결국 부산 시민들이 한일 해저터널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유는, 이유는 아니 지금 현재 부산은 우리나라 내부의 모든 교통망의 기착역이자 종착역이에요.
음, 진짜 그건 궁금합니다.
그런데 한일 해저터널이 생기면 우리는 통과역, 중간역이 돼버리는 거잖아.
음, 네네.
이게 이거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와는 뭐 유사한 사례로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아니 지금 일본이랑 한국이랑 연결이 안 된 것도 아니고 대마도까지 배로도 가고 비행기로도 가고 그러잖아. 후쿠오카까지 비행기도 가고 그러잖아. 그거와 해저터널 하나 더 생기는 게 크게 차이 있나?
사실 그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예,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인해 가지고 뭐 일본과의 교류가 많아지면 많아지면 뭐 나쁠 거 있나? 좋으면 좋지. 이런 생각도 있긴 있습니다. 그게 틀린 건 아닌데요. 그런데 아, 지금 현재의 해로라든가 그 외에 그 비행기 있잖아요. 항로.
네.
이거와 육로는 좀 많이 다릅니다.
음.
해로와 항로는 어떤 의미에서는 기착역과 종착역이 없어요.
어느 항구가 기착역이 된다 이런 게 있습니까? 그 항구에서 다시 나와서 또 어디든지 다 갈 수 있는 게 해로고 공항 항로이거든요. 그런데 육로는 출발과 도착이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진 노선이라는 거죠.
그렇죠.
육로가 깔려져 있는 곳만 가능한 곳이죠. 해로는 그거에 비해서 훨씬 자유롭고 항로도 마찬가지로 자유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로, 이건 뭐 고속철도 아니라 고속도로 뭐 다 비슷한 얘기입니다. 기착역과 종착역이 될 수 있는 것의 지리적 이점. 이거 지금 현재 부산이 누르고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뚫고 나면 후쿠, 후, 후쿠 뭐지?
후쿠오카.
후쿠오카. 후쿠오카가 되든 뭐 대마도가 되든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럼 부산 사람들 입장에서 아니 하다못해 일본 놈들이 그냥 돈 다 된다 쳐. 이거 한일에서는 일본 애들이 다 돈 다 될 테니까 일본 애들이 뚫는다 쳐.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 한번 뚫어놓으면 이걸 뭐, 뭐 이삼 년 쓰고 말 겁니까? 이백 년, 삼백 년을 쓸 수도 있겠죠. 그 누적된 이익이 결국 어디로 가겠냐는 거예요. 결국 일본이 훨씬 더 많이 벌 수밖에 없고 부산은 기착역으로서의 장점 대신 중간 지점역으로서의 점들이 점점점 앞으로 계속 부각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음흠. 그러니까 부산 사람들이 진짜 전통적으로 부산에 살면서 얻은 이점들이 있는데 그게 사라진다라고 생각하면은 그건 본능적인 공포감일 수도 있겠네요.
네네, 그렇죠. 네네. 아니, 뭐 이게 모르겠습니다. 이 기착역의 장점 이런 걸 과장해서 얘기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뭐 한반도 내에서는 기착역이 되는 건 사실이니까. 그리고 한일 간의 관계에서 문제니까. 그런데 미세한 차이일 수 있지만서도 이 미세한 차이는 일본이 더 이익을 본다라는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건 무조건이에요.
음,
아니 모든 면에 따라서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큰 나라잖아. 인구 훨씬 많잖아. 경제력 규모 크잖아. 국토도 우리보다 훨씬 더 크잖아. 그럼 그쪽 나라로 가고 가는 이런 물자와 사람의 인력 뭐 이런 것들이 더 많죠, 당연히. 그런데 그 이점을 갖다 고속철도로 해서 더 가속화시키면 우리한테 좋을 게 뭐야?
그러네요.
그걸 뭐 일 년을 하고 말 것도 아니고 앞으로 수십 년이 될지 수백 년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걸 계속 그렇게 만들어줄 이유가 뭐 있어?
뭐 콩알만큼, 콩알만큼 일본이 더 좋다고 해도 일단 뭐 상식적으로 싫다는 느낌이 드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로 인해서 가지고 뭐 부산 시민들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별로 안 좋아하고, 그리고 이런 걸 할 때 여태까지 그 말 그대로 일제시대 때부터 이 얘기 나왔다는데 그 백 년 동안 이 얘기가 나왔는데 안 됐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겠죠.
음,
그 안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서도 가장 근본적으로 이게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아, 부산이 더 이상 기착역이 아니게 된다라는 것. 이거보다 이거를 뛰어넘을 수 있는 뭐, 뭐 어마어마한 뭐 효용, 이점 이런 거를 얘기해 볼, 그것 때문에 하지 말자라는 건 아닐까?
뭐 부산 관광객들 많이 올까봐 뭐 이런 거 김종인 생각하는 게 그 정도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갑자기 정확한 타이밍에 이낙연 대표가 부산에다가 유세 러쉬를 퍼붓고 가덕도 진짜 선물 러쉬를 지금 퍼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지금 부산에서 지지율이 뒤집혔어요.
근데 위기에 빠지면 국힘당 새끼들은 무리수를 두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낙연 대표가 김종인의 무리수를 불러오지 않았나. 이 김종인이 사실 이거 비슷한 얘기 한 적도 없거든요.
<laughs> 네.
오죽 급했으면 이런 걸 들고 왔을까.
네.
그런데 결국 부산시장에서 시장 선거에서 만약에 국힘당이 진다면 이것 때문에 지는 케이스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니 뭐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그래봐야 어차피 뭐 저기 서울에 살잖아요. 우리보다 부산 시민들이 여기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여론들도 아마 한 몇, 제 예상인데 며칠 내로 김종인이 아이 뭐 그냥 검토해 보겠단 말이지 진짜 하겠다는 말은 아니고 이러면서 다시 술술 주워 담을 공산이 꽤 있다고 봅니다.
아유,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네, 끝까지 고집 피우는 게 우리한테 더 좋지.
이게 선거가요. 얘기거리 많아지면 좋고요.
네,
공세적 입장을 취하는 쪽이 이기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냥 아유, 부산 발전 부산 발전 이렇게 애매하게 하고 다니는 것보다 이 가덕도 공항 얘기하면서 신나게 춤추고 다니면 좋은데 이건 포지티브야.
음. 네.
쟤네는 근데 저기 <laughs> 일본한테 이, 이 부산이 기착지라는 대륙의 기착지라는 이점을 버리겠대.
그러니까 그래서
야, 이 양손에 떡을 준 상황입니다. 네거티브 음. 포지티브.
요거 해가지고 김종인이 슬금슬금 집어넣더라도 계속 이거 갈구는 거야. 야, 어, 김종인의 호는 해저터널 김종인이야 이제부터.
그걸 어떻게 믿나?
<laughs> 이제부터 호를 그렇게 봐가지고 이제 또 우리 아, 김종인 할매 뭐 할배 이런 식으로 부르지 않고 해터 김종인 선생.
네. 맞습니다. 이 부산시장 후보들은요. 이 점을 음. 좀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국힘당 말을 어떻게 믿냐. 사실 가덕도 공항만 하더라도요.
네.
바로 며칠 사이에 손바닥 뒤, 뒤, 지금 뒤집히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김종인 안 한다고 그랬잖아. 또 한다고 그랬잖아.
음.
해저 터널 그거 하는 거야. 부산시장 넘겨주면은 부산시장이 응?
음.
부산시장 직원들 얼마든지 터널 팔 수 있지.
그렇지.
<laughs>
<laughs> 그 국힘당으로 부산시장 넘어가고 나면은 진짜로 해저 터널 팔새끼들이다.
네. 맞아 맞아.
아, 요런 게 지금 현재 이제 이게 정치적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중앙정부도 모르게 보니까 어이 벌써 파져 있네. 할 수 없지 뭐 부산시장 넘겨줬으니까.
<laughs> 아, 그리고 참 후일담.
이렇게 공세를. <laughs> 네.
아, 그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해저 터널 있잖아요.
네.
올해 일월 달에 최종적으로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로 도장 찍고 싱가포르는 우리 너가 나가 말레이시아 너가 나가리 시킨 거니까 우리 여태까지 들인 비용 너가 다 보상해.
나가리. 음. 매몰 비용.
예, 보상해.
네.
그러고 말레이시아는 아, 못 본 척? 못 들은 척? 아, 뭐라고? 뭐 잘 안 들려? 뭐 이러는 분위기.
<laughs> 네.
아, 네, 이렇게 됐습니다.
매몰 매몰 비용 탕진가 탕진잼.
탕진잼. 음.
네, 그렇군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이 시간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우리 이제 스피디하게 이제 십 분씩 이렇게 팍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그 뭐 오후 방송 뭐 하실지 지금 저기 떡 양손에 떡을 들고 계시잖아요. 뭐 먼저 하실 건지.
네, 그게 비밀이야.
<laughs> 좋습니다. 하소님 잠깐 한숨 돌리시고요. 개인 방송 이어나간다고 하니까 끝까지 채널 고정. 지금까지 윤갑이었습니다.
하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